싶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또 그리고 여러분은 어떤 하나님을 믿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분이시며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하나님께 구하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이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반드시 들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짧게 네 가지 상황을 살펴보면서 언제나 우리 편에 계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나아갈 때 이 시간 가운데 은혜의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을 보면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면 그 전쟁 가운데 이스라엘의 4,000명가량의 군사들이 죽임을 당하여 패배하게 됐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쟁 후에 3절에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전쟁의 패배의 원인, 이유를 찾던 중에 하나님이 우리를 패하게 하셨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전쟁 가운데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졌다라고 그들은 결론 내리게 됩니다. 그 후에 그들은 실로에 있는 법궤를, 언약궤를 가져다가 다시 전쟁을 하자라고 결정합니다. 장로들은 여리고성을 정복할 당시에 여호수아의 승리를 기억하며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임재의 상징인 법궤, 언약궤가 우리와 함께 있으면 우리는 전쟁에 승리할 수 있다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법궤가 있는 실로에서 이스라엘이 진을 치고 있는 이 에벤에셀까지의 거리는 약 17km 정도가 됩니다. 이 17km의 거리를 생각해 보니까 우리 한성교회에서 롯데월드 정도까지가 17km, 18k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당시에는 차로 이동하는 것도 아니고 자전거로 이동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들은 그 법궤를 옮기기 위해서 걸어서 이동합니다. 저는 군대에 있을 때 20km 행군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30km 군장을 메고 총을 메고 걸었는데 온몸이 아프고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20km, 18km의 거리는 쉽지 않은 거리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거리를 지금처럼 포장된 도로가 아니라 무더운 날씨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절차를 다 지키면서 법궤를 옮기고 있습니다. 법궤를 옮기는 방법은 많은 절차가 필요하고 어려운 일이지만 그들은 기쁜 마음으로 그 일을 행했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 법궤가 있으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소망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힘을 모아 법궤를 옮겼습니다.
그리고 법궤가 이스라엘 진영에 들어온 순간 이스라엘과 블레셋 이 두 사람들의 각기 다른 반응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5절에 보시면 온 이스라엘의 큰 소리로 외침에 땅이 울린지라. 여리고 전쟁 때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울려 불고 백성들이 큰 소리로 외칠 때에 여리고 성벽이 무너져 내렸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큰 소리와 함께 법궤가 있으니 우리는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과 승리의 확신을 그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그들에게 생기게 된 것입니다. 반면 6절과 7절을 보시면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외치는 소리를 듣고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믿는 신 여호와 하나님이 전쟁에 개입한 줄로 믿고 그들은 두려움에 떨게 됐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처럼 강하고 언제나 우리를 승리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으며 반면 블레셋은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다시 한번 전쟁이 시작됩니다. 전쟁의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9절과 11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너희 블레셋 사람들아, 강하게 되며 대장부가 되라. 너희가 히브리 사람의 종이 되기를 그들이 너희의 종이 되었던 것 같이 되지 말고 대장부같이 되어 싸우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살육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이 엎드러진 자가 3만 명이었으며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던 블레셋 사람들은 놀랍게도 이스라엘 침공을 포기하고 물러서기는커녕 오히려 더 마음을 강하게 먹고 죽기 살기로 싸우기로 작정하고는 군사들을 독려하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을 자기 밑에서 굴복시켰던 그 상황이 반전되어 자기들의 이스라엘에 굴복해야 한 상황을 결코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절박한 심령에서 나온 그들의 정신력으로 그들은 전쟁에 임하게 됩니다. 한편 당연히 이긴 줄로 생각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다시 전쟁에서 패배하게 됩니다. 여러분, 법궤가 없을 때에는 4,000명가량의 죽임을 당하면서 전쟁에서 패배하게 되었는데, 그리고 그때 패배의 이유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전쟁에서 졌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들은 법궤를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법궤가 있던 지금은 그들은 3만 명이라는 더욱더 큰 죽임을 당하게 되면서 전쟁에서 패배하게 됩니다. 그리고 법궤 또한 블레셋에게 빼앗기게 됩니다.
여러분, 왜 사람들이 노력하고 힘써서 하나님의 법궤를 가지고 왔고 전쟁의 주인은 하나님이라고 믿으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서 싸웠는데 그들은 왜 전쟁에서 패배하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경배의 대상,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의 주인이신 구원자, 주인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을 위해서 전쟁의 승리를 위한 이용 대상으로 그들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옮긴 것도 자신의 승리를 위한 목적이고 필요 수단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그저 자신의 삶을 만족시키고 충족시키는 수단과 방법으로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전쟁의 패배 가운데 그들은 법궤를 옮길 때에도 하나님께 묻거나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 모든 것을 본인들의 생각으로, 사람들의 생각으로 결정하게 됩니다. 그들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뜻보다 그들에게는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경험이 더욱더 중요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장로들과 반대로 하나님을 승리의 수단과 목적으로 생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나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창조주로, 주인으로서 내 모든 걸 맡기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입니다. 여러분, 요게벳은 모세를 살리기 위해서 사람이 할 수 있는 영역에서 최선을 다해서 행합니다. 석 달 동안 모세를 조심스럽게 숨겨 키웠고 더 이상 키울 수 없게 되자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거기에 모세를 담아 나일 강으로 띄우게 됩니다. 여러분, 요게벳은 모세를 스스로 지킬 수 없음에 대해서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깁니다라는 신앙 고백을 담아 강물에 모세를 흘려보냅니다. 여러분, 요게벳은 하나님을 믿고 맡겼으니 모든 것을 알아서 해주시겠지라는 생각하며 하나님을 방법과 수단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요게벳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영역에서 최선을 다해 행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할 수 없는 영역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신다는 생각으로 모든 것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맡김으로 모세를 떠나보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님, 이 강 위에 갈대 상자를 띄웁니다. 이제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상자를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때 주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하고 강에 띄웠더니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공주를 만나게 하시고 엄마인 요게벳은 유모가 되게 하시고 합법적으로 안전하게 모세를 하나님의 경외하는 자로서 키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모세를 왕국에서 교육을 받아 하나님의 사용하시는 민족의 지도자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게 됩니다.
여러분, 요게벳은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의 삶을 맡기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책임해 주실 거라는 하나님의 창조주이고 주인이라는 믿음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요게벳은 이스라엘 장로들처럼 하나님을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과 수단으로 생각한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 나의 주 하나님으로 믿고 그분에게 모든 것을 맡기면 그분의 뜻 가운데 행할 거라는 믿음이 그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나의 주인이자 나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을 신뢰하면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 뜻 가운데 이루실 것이라는 믿음이 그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을 어떤 분이시고 여러분은 어떠한 하나님을 믿고 계십니까? 지금 이곳에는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 위해서 이곳에 모였습니다. 남들처럼 더 잘 수 있는 시간에, 쉴 수도 있는 시간에, 이 시간에 우리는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 위해 이 시간에 모였습니다. 때로는 수요 예배, 금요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모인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고 나 자신만을 위해서 예배하는 것이면, 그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을 나의 목적과 수단으로 생각했다면 우리는 전쟁에서 패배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지금 이곳에 모인 우리도 패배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삶의 전쟁에서 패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삶의 수단과 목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나의 경배의 대상, 경외의 대상으로 믿음으로 나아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목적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방법을 위한 예배가 아니라 나의 주인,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분을 예배하고 그분을 찬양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이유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성경 한 구절 더 살펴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3장 8절과 14절에 보시면 사울 왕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사울 왕은 하나님의 택하신 이스라엘의 왕이었고 그때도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8절에 보시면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진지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울은 전쟁 전에 하나님께 번제를 지내고 나아가기 위해서 제사의 집례자이며 제사장인 선지자 사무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사울과 약속한 7일이 되었음에도 오지 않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사울 곁에 점점 떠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사무엘과 사울이 약속한 이 7일은 사무엘상 10장 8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내가 네게 가서 네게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7일 동안 기다리라.
사무엘은 사울에게 내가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겠다. 내가 네게 가서 네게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7일 동안 기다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울의 행동은 달랐습니다. 9절과 10절에 보시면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울은 자신의 위치를 벗어나서 제사장인 사무엘의 역할인 제사의 집례자가 되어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지기 전에 번제를 드리고 전쟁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 후 사무엘이 도착하여 번제를 드린 사울의 모습을 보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왕이시여, 왕은 해서는 안 될 일을 하셨습니다. 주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지키지 않으셨습니다. 명령을 어기지 않으셨다면 왕과 왕의 자손이 언제까지나 이스라엘을 다스리도록 주님께서 영원토록 굳게 세워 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왕의 왕조가 더 이상 계속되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명하신 것을 왕이 지키지 않으셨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달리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아서 그를 당신의 백성을 다스릴 지도자로 세우셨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제 사울이 이스라엘 왕이 아니라 다른 사람, 주님과 마음이 맞는 사람을 이스라엘 왕으로, 지도자로 하나님께서 세우시겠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은 이러한 말씀을 사무엘을 통하여 사울에게 전하셨고 하나님은 왜 지금 진노하고 계실까요? 앞서 법궤를 옮긴 사람들과 같이 사울은 하나님을 단지 방법, 전쟁에 이기는 수단과 방법으로, 승리의 수단으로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많은 군사들이 있고 또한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다고 그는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며 진심으로 하나님을 높이기 위한 제사가 아니라 그는 전쟁에 승리하기 위하여 자신의 위치까지 벗어나면서 제사를 드리고 전쟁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그 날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의 경험과 생각대로 사울은 행했다는 것입니다. 또 사울은 사무엘의 말 가운데 본인의 실수를 깨닫고 회개함으로 나아갔던 것이 아니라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과 동일한 법궤와 제사는 모두 하나님을 전쟁의 승리의 수단과 방법으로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내가 경배하며 높일 대상으로 생각한 것이 아니라 내 앞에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과 수단으로 생각하고 그를 이용했다는 것입니다. 법궤를 옮긴 것도 제사를 드리는 것도 사람들은 노력했지만 그 노력은 하나님이 아니라 나 자신만을 위한 노력이었고 나의 계획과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노력이었다는 것입니다. 겉모습은 하나님을 위한 것으로 보일 수 있었지만 그들이 갖고 있는 속마음은 나 자신만을 위한 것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 하나님의 정하실 때를 기다리기보다 나의 경험과 나의 생각으로 그들은 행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 우리도 하나님을 경배하며 높이기보다 나의 삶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세상의 성공을 위해서 하나님을 방법으로 여기고 있지 않습니까? 겉모습은 하나님께 예배하며 찬양과 기도를 하고 있지만 우리의 속마음은 나를 위해서 내 삶의 성공과 세상의 기준에서 남들보다 더욱더 나은 삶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에서 예배하며 봉사한 그 모든 시간을 하나님께 마땅히 받아야 할 보답으로 복을 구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이 시간 저와 여러분, 우리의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나의 뜻이 더욱더 중요하지 않나? 하나님의 말씀보다 나의 생각과 나의 경험을 내가 더 신뢰하고 있지 않나? 이 시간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면, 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면 우리의 삶에 어떠한 변화가 찾아오는지 우리 솔로몬을 보며 함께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열왕기상 3장 3절과 13절에 보면 솔로몬의 1000번제가 나옵니다. 3절과 4절에 보면 3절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리고 4절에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번제를 드렸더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경배하기 위해서 1000번제를 드렸습니다. 1000번제의 목적이 전쟁의 승리가 아니라 내 삶의 평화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는 드립니다. 5절에 보시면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솔로몬의 그 순수한 마음을 아시고 그에게 구해라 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지혜를 구한 것이 아니라 세상의 부귀 영화를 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듣는 마음을 구합니다. 9절에 보시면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지혜는 문제 가운데 사람의 힘으로 그것을 풀어가는 능력을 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듣는 마음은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1000번제를 드린 것도 하나님의 구한 것도 나 자신만을 위해서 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더 경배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내가 더욱더 순종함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그는 구하고 드렸다는 것입니다. 어떤 문제에도 나의 지식과 경험으로 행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내가 행하겠다는 믿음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만을 구하고 그 뜻 가운데 내가 바로 서겠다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듣는 마음을 하나님께 구합니다.
그리고 10절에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그리고 13절에 내가 또 네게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그 순수한 마음, 하나님만을 경배하는 마음, 하나님 말씀 가운데 순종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부귀와 영광도 더하여 그에게 주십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한 것은 진정으로 나의 주인이신, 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한 것뿐입니다. 하나님을 진짜로 예배하니까, 하나님을 진짜로 경배하니까 하나님이 그가 구하지도 않았던 부귀와 영광까지도 더해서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새벽에 우리는 법궤를 옮긴 이스라엘 백성들, 제사의 집례자의 역할을 맡은 사울, 그리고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긴 요게벳과 하나님께 1000번제를 드렸던 솔로몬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과 사울은 하나님을 내 삶의 성공을 위한 이용수단과 방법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요게벳과 솔로몬은 하나님을 경배의 대상, 즉 나의 삶의 주인으로 그를 모셨습니다. 여러분, 그 결과 앞에 있던 두 사건은 하나님으로부터 진노하심 가운데 전쟁에서 패배하게 되었고 하나님께 버림까지 받게 됩니다. 그러나 요게벳과 솔로몬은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주인공이 되었고 그가 구하지 않았던 부귀와 영광까지도 얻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께 칭찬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설교 서두에 했던 질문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왜 믿고 계십니까? 그리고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떠한 분으로 찾아오고 계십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처음에 하나님에 대해서 나눴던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분이시며 우리의 가운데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응답을 들어주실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내 삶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진짜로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배할 때, 하나님을 내 삶의 이용수단과 방법으로 생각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며 하나님께 내 삶을 드릴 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우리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땅에 수많은 예배자들 가운데 진정으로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그 예배자를 찾고 계십니다. 진심으로 하나님만을 경배하는 예배자를 찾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한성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 사순절, 형식적인 예배와 습관적인 기도와 감동 없는 찬양이 아니라 진실된 예배로, 감사와 회개의 기도로, 삶에서 보이는 찬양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순절 되길 소망합니다. 나의 창조주이시며 주인이신 하나님이 나보다 나를 더 알고 계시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삶으로, 행함으로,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한성 공동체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점검하며 주님을 사랑하며 순종하는 마음보다, 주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는 마음보다 주님을 단지 나의 계획과 나의 수단과 방법으로 생각했던 우리의 마음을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연약한 마음을 주님께 고백하오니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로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중심이 오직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예배하는 마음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밤이나 낮이나 괴롭고 힘들어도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만을 경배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으로 오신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의 빛과 소금 되어 세상 가운데 주님의 뜻만을 밝히며 나아가는 우리 교회의 공동체 되기 원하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한없이 크신 그 은혜를 묵상하며 나아갑니다. 늘 있는 사순절, 지식적으로 여기며 나아가는 사순절이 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을 통하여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고자 하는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우리 신앙의 모습으로 나아가기 원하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번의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